티맵 실행하고 하단 전체 선택하고 지도 다운로드 해주세요. 그 외에도 설정에 따라 데이터 사용량은 달라지니 체크해주세요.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이 제한적이라면 미리 업데이트 해주시면 좋겠어요. 내비게이션으로 사용량은 개인마다 달라지니 나의 이용량을 체크해주세요. 운전거리, 시간, 빈도 등 여러가지 요소에 따라 사용량은 달라질 테니까요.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이 제한된 요금제인지에 따라 선택은 달라질 수 있어요. 내비게이션 안내를 위한 사용이 많으면 그만큼 사용량도 늘어나겠죠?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에 제한이 없다면 패스해주세요. 안내로 이용하는 사용량 외에 많이 나가는 부분이 지도 업데이트가 아닐까 싶으니 미리 업데이트해주시면 좋겠어요. 운전할 때마다 안내를 받을지 아닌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어요.